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는 열 가지 방법. 일. 연금을 늦게 받으면 더 많이 받는다. 최대 오 년 연기 시 연 칠 점 이 퍼센트씩 최대 삼십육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. 이. 과거 미납 기간을 추납하면 연금이 늘어난다. 육아휴직 등 공백기간 보험료를 소급 납부할 수 있습니다. 삼. 반환일시금을 다시 납부하면 수령 자격을 회복할 수 있다. 과거 일시금 반환을 반납하고 연금 자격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. 사. 전업주부나 학생도 임의가입으로 연금을 준비할 수 있다. 자발적으로 가입하면 연금 수령 자격이 생깁니다. 오. 육십 세 이후에도 계속 납부하면 더 받을 수 있다. 임의계속가입으로 육십오 세까지 보험료 납부 가능. 육. 군복무 출산 실업 크레딧으로 가입 기간을 늘릴 수 있다. 국가에서 인정하는 사회기여 기간 활용. 칠. 실직 시 실업 크레딧으로 보험료 지원을 받을 수 있다. 정부가 보험료 칠십오 퍼센트를 지원해 가입 유지 가능. 팔. 배우자도 연금 수령자가 되면 연금 맞벌이 효과가 생긴다. 부부 모두 연금 수령 시 가계 노후소득 증가. 구. 예외 기간이 있다면 추납으로 보완하라. 납부 예외 기간이 길수록 추납 효과가 큽니다. 십. 성실하게 보험료를 납부하고 가입 내역을 점검하라. 누락된 납부 이력이나 반환 내역을 확인 복구하세요.